탈탈탈. 네.
폴은 저기서 키에 맞춰 가져가 주시면
아, 잘했어. 엥. <laughs> 눌러. 옳지. 아, 왔다 갔다. 옳지. 기다려. 리아야. 왜 너 맘대로 십일자로 가? 엄마.
짱 맛있어.
수육 짱 맛있어? 이거 수육이고 이거는 메밀우동 먹어버렸어. 이건 막국수.
어, 왜 질까요?
<laughs> 오늘은
스키장.
피닉스 파크 유치원 땡땡땡이 아니고 땡땡이.
스키장 갈, 아니, 음, 유치원 가려고 했는데, 이, 엄마가 재밌는 뽑기 하기로 해서 내가 좋았죠.
어? 응?
그래서 내가 줘.
<laughs> 일 층 눌러주세요. 지하 이 층.
지하 일 층?
어.
지하 일
이, 지하 이 층. 가보자고. 요.
네.
어떻게 탈 수 있어? 오늘은 S자 할 수 있겠어?
어.
보겐 할 수 있겠어요?
엄마 첫 번째는 엄마가 줄로 잡아줘야 돼.
응. S하고 A자 잘 할 수 있어?
A자?
응.
A자?
뒤에가 많이 벌어질수록 속도가 천천히 나고 뒤에가 좁아질수록 속도가 빨리 나는 거지?
응, 이렇게 어, 십일자로 하면 빨라지는 거고, 어, 십일자로 하면 빨라지는 거고,
응, 가자. 나가. 어. 어, 젓가락이 되면 빨라지지?
어, 그리고 A자, 어, 이 A자로 하면 천천히 가.
응. 음.
나는 빠르게 갈 거야.
아니야. A자로 안전하게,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사람이 나중에 빨리 갈 때도 안전해. 그거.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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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띡, 띡. 웃겨요. 문이 다.
엄마 계산하고 오니까 리아 여기 물 떠놨어?
어.
어떡해? 엄마 물 먹으라고?
내가 없지만 엄마 아무것도 못나, 못하네.
아, <laughs> 어.
엄마, 큰 도시에도 음식을 먹은다고?
응, 엄마 이거 물 잘 마실게.
응.
우리가 설렁탕에 밥 말아 먹자.
좋아.
엄, 엄마는 된장찌개 했어.
응, 어, 내가 좋아하는 소금이네.
안 돼! <laughs>
<laughs> 이거 가져갈래.
안 돼!
<laughs>
엄마. 탈탈탈. 엄마는 된장찌개. 탈탈탈탈 됐을까? 먹어봐. 섞어서 먹어봐. 그만, 그만. 섞어서 먹어봐. 눈이 다 사라졌죠? 엄마 스키 가자. 이쪽으로. 조심. 쭉쭉 가. 엄마 쭉쭉 가, 먼저 가. 엄마 이거 찍어줄게. 고고.
엄마, 우리 네,
스키장 오니까 기분이 어때? 거기는 내려오는 곳.
이제 엘리베이터를
올라가서 표를 사고, 이 스키가 빌려오는 곳은 이 아래쪽에 있고, 여기에 샵도 있고,
여기 뒤에 봐봐요. 이제 언니들도 있고
화장실, 슬로프.
엄청 많죠?
화장실 먼저 가야겠다. 롯데리아 푸드코트는 다 닫았어. 스키하우스 라운지는
여기 수영장이 있고요.
운동장처럼 다 닫았어.
정말 수영장. 안 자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티켓주는 두구두구두구.
안녕하세요. 저 두 명, 하, 하나만 스키 빌리고요. 두 명이요.
콘도 회원은 아니시고요.
네.
보증금 팔천 원 포함해서 팔만 팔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엄마, 내가
네.
엄마 내가 오늘 시켜주는 두구두구 하면 어 두구두구두구.
사인해 주시고.
뭘 시켜줘?
아니 엄마, 내가 이 오늘은 시켜준 두구두구 하면 엄마가 이, 어, 음, 치키장이라고 해.
어. 응. 응, 내려가.
오늘은 시켜주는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스키장!
좋았어요. 치키장에 왔는데요. 지금 어디죠?
여기는 휘닉스파크 평창이에요.
이 그리는가 어디죠?
여기는 지금은 네 시까지인데 두 시 반이에요.
몇이죠? 몇시? 네.
그러면 우리는 되게 조금밖에 못 타요. 빨리 와요.
왜요?
오늘은 많이 타자.
좋아요. 오늘은 오늘은 이 여덟 번 다 하기로 했는데요.
그거 줘봐. 여덟 번 탈 수 있을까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이건 손님분이 가지고 계신 거고요.
아, 네.
성함하고 연락처 한 분 적어주시면 되세요. 한 분만 빌리시는 거 맞으시고요?
네. 이, 이백사십?
네, 반납하실 때 이거 반납해 주시면 되세요.
네. 버클 있는 걸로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펄은 저기서 키에 맞게 가져가 주시면 돼요.
네.
엄마, 힘들어.
어? 어. 그래도 덥진 않지?
엄마, 도와줘.
쭉 와. 스톱. 시원하다. 바람. 시원하지? 저기 봐. 타는 거 잘 봐봐. 어떻게 타? S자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니, 빠르게 가는데?
어, 너무 빠르게 S 하지? 리아는 첫 애기니까 좀 천천히 S 할까?
응. 엄마 좀 어려운 거 다 지나?
응. 저렇게. D A자로 돼 있지? A자로 왔다, 갔다. 손을 높이 앞으로, 지금은 무릎을 잡고 하지만 손을 원래는 앞으로 이렇게 쭉 뻗고 해야 돼. 리프트 탈 때 뒤로 비켜봐. 비, 뒤로 누워봐.
응, 여기 넘어졌어.
이거 보여줘. 뒤로 쓱 가봐. 엉덩이. 요렇게 요 손잡이를 다리 사이에 하면 안 떨어질 수 있답니다. 꿀팁. 그지? 떨어질 수 없어. 밑으로 쑥 빠질 수 없어. 애기 때는 엄마가 얘 꽉 붙잡고 탔는데, 그지?
나 헤어키 꼭 잡아.
어, 꽉 잡아야 돼. 저번엔 여기만 열려 있었는데 오늘은 포크 투 까지 열려 있어. 어, 기다릴 거야. 손 벌리고, 손 벌려, 양쪽으로. 비행기처럼. 그리고 이제 반대로 또 턴, 또 저쪽으로 턴, 저쪽으로 가봐. 옳지. 꾹 눌러.
아, 잘했어. 어, 너무 잘한다, 혼자. 줄 없이. Let's go. 야, 왜 이렇게 잘해, 오늘?
저기 같아.
어, 오늘 왜 이렇게 잘해줬어? 자, 이번엔 저쪽으로 쭉 가는 거야. 오른쪽 발을 눌러서 손 벌리고 비행기처럼. 이제 몸 풀렸지? 꾹 눌러서, 꾹 눌러, 꾹 눌러. 꾹, 꾹 누르고. 엥. <laughs> 거미줄에 걸렸네. 신나게 그네를 탔다네.
뭐야?
뒤로 나와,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대롱, 대롱, 대롱. 쭉 가. 끝까지 계속 가. 계속 가. 손 벌리고. 앞으로 기대. 앞으로 기대야 돼. 옳지. 더 가, 더. 이제 쭉. 꾹 눌러. 왼쪽 꾹. 왼쪽. 왼쪽 다리 꾹 눌러. 옳지. 손 벌려, 손 벌려. 자, 이제 또 떨어지다가 오른쪽 꾹 눌러. 오른쪽. 밥 먹으면서 꾹 눌러. 그치. 내려가다가 왼쪽 손 벌려, 손 벌려. 오, 잘 섰어. 자.
안 지금
야, 왜 이렇게 잘했어? <laughs> 엄마 저 리프트 타면 간식 줄게. 내려가. 야, 밑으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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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밑으로 안 돼. 그렇게 하면 뒤로 쓱 내려가 버려. 밑으로 내려가야 돼. 스키는 항상 밑으로 가. 저쪽으로 가. 스키 저쪽으로. 출발. A자로 하고, 어, 손 벌리고, 양쪽으로 벌려. 저쪽, 오른, 왼쪽 꾹. 옳지. 일어났다가. 자, 오른쪽 꾹. 오, 잘해, 잘해. 꾹 눌러. 옳지. 아, 잘했어. 다리 모아. 얘 다리 갖고 가. 얘 갖고 가. 얘 절로 갖고 가. 끝, 거기까지 갖고 가. 아, 아, 꺾였다, 꺾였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야지? 누워야 되는데, 한쪽으로. 뭐야? 다리 모아.
예. 예. 예.
옳지. 아이, 잘해. A자 하고. 근데 왜 이렇게 잘해? 가보자, 또. 일어나. A 하고. 가자. 손 벌리고. 꾹 눌러. 꾹. 손 벌리고 왼쪽 꾹 눌러. 왼쪽. 반대, 반대. 옳지. 꾹 눌러. 왔다 갔다. 옳지. 잘하고 있어. 저, 저 밑으로. 어. 가자. 어, 여기 초급이잖아. 너무 잘하네. 이, 여기가 재밌지? 손 양편, 비행기가 돼서 왼쪽. 아니, 손 내리지 말고 엄마처럼 비행기 날개를 내려. 손 만세. 어, 양팔 벌려서 왔다 갔다 해봐. 왔다 갔다 쭉.
거기를 누르면 반대로 가. 꾹. 오른쪽 꾹 눌러. 아니, 그 왼쪽이잖아. 다시 오른쪽 꾹. 옳지. 앞으로 기대고. 어, 너무 돌았다. 너무 돌았다. 어, 잘했어. 다시 해봐. 아. 오른쪽 손 어디야? 오른쪽 손. 밥 먹는 손. 오른손 들어봐. 왼손이잖아. 오른손. 어, 엄마가 오른쪽 누르라고 하면 오른쪽 누르고 왼쪽 누르면 왼쪽 누르는 거야. 고! 저 끝에까지 가보자. 손 벌리고 오른쪽 눌러. 아니, 오른쪽 누르면 왼쪽으로 가야지. 리아야, 꾹 눌러. 계속 눌러. 왜 너 맘대로 십일자로 가? 엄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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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누르면 절로 가야지. 그렇지. 오른쪽 눌러. 옳지. 이제 왼쪽. 엄마가 하라고 하면 해. 오른쪽. 오른쪽 꾹 눌러. 또 눌러야지. 허리 저쪽으로 숙여야지. 그럼 절로 가야지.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가. 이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꾹 눌러. 옳지. 너무 잘해. 손 벌리고. 손 벌리고. 그대로. 기다려. 리아야, 손을 벌리라니까 왜 계속 가? 멈추고 내려가야지. 잘해. 벌떡. 십일자로 산을 보고 있잖아. 지금 스키가 위에 보고 있으면 뒤로 쭉 내려간다고. 스키가 앞에 봐야지. 앞에 저 펜스 봐야지. 일어나. 내려가. 내려가면서 어디 눌러야 돼? 오른쪽 눌러. 오른쪽을 눌러.
제자리 왼쪽 눌러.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아, 예쁜 새소리. 몇 번째 타는 거라고요?
어, 마지막.
마지막. 이번에 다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인가. 이번에는 중급 안 타고 마지막으로 리아 타고 싶은 거 초급 마음대로 타기로. 엄마가 뒤에서 예쁘게 찍어줄게.
초급, 초급 너무 멀지만 재밌어.
그래. <laughs>
엄마 따라가는 차 재밌어.
그거 재밌었어?
응.
와, 리아 근데 중급에서도 엄마 잘 쫓아오던데. 아까 엄마 계속 안 넘어지고 쫓아오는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뭐야, 얘 왜 넘어지지도 않고 쫓아와? 이랬는데. <laughs> 어떻게 하라고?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어,
맞아, 좋았어. 한마디 해주세요. 이리아 씨, 여기에다 한마디 해주세요. 엄마 봐봐.
한마디가 뭐야?
여기다가 얘기 좀 해줘. 뭐라고 하고 출발할 거야?
어, 왜 들까요?
<laughs> 엄마한테 배운 거 해봐. 팔 벌리고. 잠깐만 기다려. 저기 오빠 내려가고. 자, 고! 팔 벌리고. 다운, 오른쪽 다운 해야 돼. 다운 꾹 눌러. 옳지. 옳지. 너무 잘해. 오른쪽 다운. 이제 또 내려가. 쭉쭉 가야지. 앞에 봐. 오른쪽 다운. 꾹. 이야. 절로 가봐. 이제 꼭 똑바로 바로 가봐.
이게 마지막.
아주 잘하는데 down up down up 했어? 왼쪽 누르면서 down up 해. 다운. 손 벌리고 꾹 눌러. 네, 지쳤나요?
네.
많이 힘든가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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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네 시 반 퇴근.
뭐라고?
퇴근이야.
혜준이가 뭐야?
집으로 가는 거. 밥 먹고 갈까?
좋아.
퇴근. 어, 목말랐다. 엄마 다음에는 물 챙겨서 가야겠다. 많이 뭐 천천히 먹어. 아, 목말랐지?
음.
음.
너무 시원해?
응.
수고했어, 오늘.
어.
수고했어요.
먼저.
안 돼. 아, 스키복 벗을 걸 그랬나? 바지 벗을 걸 그랬다. 안 추운데, 그치?
응.
일로 오세요. 여기 갈 거야. 여기 현대 막국수. 엄마 대학 때 오던 곳이야.
어.
<laughs> 왜 이래? 여기 미끄러져. 조심해. 눈 있다. 아, 먼저 걸어가, 앞으로. 메밀전도 먹어야지. 어, 엄청 미끄러워. 엄마가 대학교 때 스키부였거든? 스키 동아리? 그때 여기 와서 맨날 먹었어. 진짜 맛있었어.
어.
어, 조심, 조심.
미끄러지기도 해서 그만.
여기
냄새가 또.
아니야, 아니야. 안엔 달라면 달라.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네.
사장님도 앉으면 될까요?
아, 냄새가 또.
아니야. 여기 앉을까? 옛날에 여기 다 방이었는데. 여기 앉아요. 어?
엄마, 왜 이렇게 그러나도 붙였어?
어, 낙서, 사인해서 붙인 거네. 나 여기 왔어요 하는 거야.
아, 나도 하고 싶.
뭐 구경해? 낙서 구경해?
응.
일로 와. 손 좀 씻어, 저기서. 입 먹고 무슨 맛인지 말해줘.
짱 맛있어.
수육 짱 맛있어? 이거 수육이고 이거는 메밀전병 먹어버렸어. 그럼 막국수. 막국수 어떻게 먹는지 알아? 가위로 잘라서 한 번만 잘라.
으아.
그리고 이거를
와.
쪼로로. 그러면 물 반, 막국수 반, 비빔 반. 먹어볼까? 섞어 섞어.
아, 일단 안 먹을 거야.
리 안 먹어?
나는 안 먹어.
우와, 보통.
나는 시원한 고추를 싫어해.
그래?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